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저희가 재미있는 최근 사례들 한번 얘기해보죠.
좀 일반, 아, 재밌겠네요.
네.
네.
그 비티에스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뭐 제가 설명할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이제 가수이자 뭐 아티스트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방탄소년단이 이제 마침 <clears throat> 인기가 이제 어느 순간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화장품 회사인데 이천십사 년도에 이 상표를 이제 관련된 회사가 아니라 이제 전혀 다른 회사가 비티에스라는 이 세 글자를 이제 상표 출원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실제 출원이 됐고요. 그렇다 보니 이제 진짜 비티에스가 이 비티에스라는 이제 상표를 적어도 화장품과 관련해서는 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제 그 상표권 이제 취소 심판이라는 이제 행정 심판을 네, 신청을 했던 이제 사건이 있었습니다.
행정심판. 네, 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 결론적으로는 특허심판원에서는 이제 해당 상표 등록을 이제 취소한다는 결정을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이유가 일단 그 비티에스라는 이제 방탄소년단 자체가 이제 일반 수요자, 그러니까 일반 고객들, 대중들에게 이미 알려져 있는 상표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상표권 등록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전혀 이제 그 이것과 관련이 없는 화장품 회사가 비티에스라는 상표를 등, 이제 등록을 했어도 실제 그 알려진 비-, 진정한 비티에스와 관련된 이제 회사나 그런 자연인이 이제 심판을, 그러니까 취소를 구했을 때는 이게 취소 사유가 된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렸던 사건이 있습니다.
음. 이 마크를 실제로 만들었던 사람의 항변 사유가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상품군이 다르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표라는 게 특정 이제 상품 영역에 효력을 미치지 않느냐.
음.
근데 비티에스는 어디까지나 가수고 우리는 화장품 만드는 회사니까 사실은 쌍방이 어느 정도 논리를 갖고 이제 주장을 했던 건데, 이제 특허심판원은 이제 그 비티에스라는 거는 꼭 이제 어떤, 어떤 가수에 한정되는 그런 명칭이라기보다는 이제 널리 타인의 상품의 명칭으로 널리 알려진 케이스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 그런 논리로 상표 등록을 해줄 수는 없다.
네네네. 네. 어, 그, 음. 네. 네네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 근데 저 되게 재밌는 게 상표권자가 주장했던 게 비티에스가 그럼 뭐의 약자냐.
네.
아마 그 심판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Back to sixteen.
네, 비티에스. 근데 이제 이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 비티에스라는 상표가 이제 화장품류에 등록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사실. 근데 이게 마침 이제 화장품 회사 쪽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기발하게 이제 본인의 어떤 그 권리를 이제 행사를 한 건데 최종적으로는 이제 행정기관에서 이제 좀 정리를 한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뭐 누가 뭐 나쁘다 뭐 좋다 이런
음. 전혀 그런 거 아니죠.
네, 좋다 나쁘다의
문제는 아니고, 예, 예.
예.
문제는 아닙니다.
그냥 권리 행사를 했는데 이렇게 판단이 내려졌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비티에스 사실 이건 좀 옛날 사연을 설명드렸던 거고, 그 최근에 신세계랑 분쟁이 있었어요, 비티에스가.
분더샵이라고 해서 이제 편집샵을 이제 런칭을 했습니다.
분더샵 되게 좋아요.
네.
뭐, 멋있는 옷들 많아요.
아, 그러신가요?
어,
네.
어, 저는 사실 못 봤어요.
저, 저도 잘 패션에 잘.
네.
비싼 옷들 많이 팔아서 저는 들어가서 구경만 하고 나와요.
네네. 어.
네.
<laughs>
<laughs>
<laughs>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네네.
거짓말 같으십니다. 예.
네네.
그래서 뭐 이거 좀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분더샵도 이게 공교롭게 줄여서 말하면 비티에스가 되잖아요.
아, 예.
음.
이제 기존에 등록이 되어 있었던 비티에스라는 의류와 관련된 비티에스라는 상표를 실제로 샀습니다.
네.
기존에 있었던 상표를 상표권자로부터 샀고요. 마찬가지로 비티에스라는 이제 아티스트와 관련해 가지고 이거는 그 아티스트의 이제 인기에 편승해서 옷을 팔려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좀 논란이 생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이제 이 분더샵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비티에스 측에 이제 이 상표권을 그냥 포기를 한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고, 이제 이 분쟁이 일단락된 이런 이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저 분더샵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제 다른 상표권자로부터 저 비티에스라는 상표를 샀다고 했잖아요.
음, 샀다고, 예.
음.
근데 그 상표권자는 이제 이천일 년도, 다시 말해서 비-, 그 실제 이제 방탄소년단이 데뷔하기 전에 이 상표 비티에스 상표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그 비티에스의 약자는 이제 Back to School.
음. 약자는 다들 이렇게 돌아가네요.
네.
어디로? 열여섯 살로 돌아가고 학교로 돌아가고.
네, Back to sixteen, Back to School. 네, 이렇게.
어.
난 절대로 안 돌아가고 싶은데.
<laughs> 어, 그죠?
저도 십육 세는 좀.
Go to forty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뭐?
지티 포.
다음 이야기는 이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이분 다 아시죠?
아, 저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데.
어, 절대 건들면 안 되죠. 근데 이분이 한때 이 도와주세요라는 메시지를 던지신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음.
네, 그게 바로 이 상표권과 관련된 문제였고, 그리고 이분 보겸 비케이라는, 예, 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음.
가로채기 출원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이슈가 문제가 됐던 분들이고, 과거에도 제가 그 신문기사 추-, 추려 찾아보니까 되게 유명한 분들이 다 겪으셨던 아픔이더라고요.
음.
동방신기도 이런 이슈가 있었고, 그 유명한 이천구 년에 여자, 여성 아이돌 투애니원, 소녀시대, 그리고
음. 음. 음.
뽀로로.
펭수만큼 유명하신 뽀로로. 네.
김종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뽀로로, 뽀로로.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가능하냐. 가로채기 출원은 말 그대로 아, 이게 김종훈이라는 사람이 너무 유명해졌는데 김종훈이 상표권 등록되기 전에 내가 김종훈 등록해버려야지 이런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상표를 등록하는 게 선출원주의라는 게 하나의 방법이 있을 수 있고 선사용주의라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김종훈 변호사님은 아주 옛날부터 김종훈이라는 이름을 써왔는데 상표를 등록하지는 않았죠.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출원을 안 했어요.
음.
근데 누군가가 갑자기 김종훈이 너무 유명해졌으니까 김종훈으로 상표를 출원해야겠다라고 해서 특허청에다 출원을 해버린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아무리 옛날부터 썼어도 선출원한 사람이 먼저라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예외는 있죠. 아주 아주 저명하면 아, 뭐 그런 이제 예외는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선출원주의라고 해서 먼저 출원한 사람한테 권리를 주다 보니 어, 지금 같은 이런 어, 좀 가로채기식 출원 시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음. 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펭수 사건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펭수 이비에스에서 그 펭수 이미지는 먼저 상표 등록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음, 음, 음.
이미지 말고 문자로 펭수도 등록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네. 네.
이, 이게 누군가 제삼자가 출원을 한 겁니다.
잽싸네요.
펭수로.
예.
펭수라는 이름을 쓸 수 없게 되는 것이냐라는 게 많은 분들의 정말 걱정거리였고, 그게 또 이제 사용하려면 너무 많은 돈을 혹시 내야 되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이슈가 있었죠.
음. 네네네. 이렇게 지금 채승훈 변호사님이 얘기해 주신 대로 막 논란이 있으니까 아예 특허청에서 유튜브를 <laughs> 찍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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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버들이 되게 막 혼란에 빠지시니까 특허청에서 일하시는 굉장히 고위 공직자분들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네, 이분들이 그에 대한 논란을 약간 종식시키는 말씀을 해주셨죠.
<laughs> 고위공직자. 결과적으로 특허청에서는 지금 펭수 걱정하지 마세요.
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선출원을 했지만 저희가 막을 겁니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역시
그래서 내용의 결론은 그런 거죠.
상호 선사용권이라는 이제 권리 관련해서 네, 네.
한번 나왔는데, 예, 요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제 상호 선사용권이라는 개념을 좀 설명드릴까 하는데, 타인이 이제 만약에 상표 등 그 출원을 해놓고 나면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이상 상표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예외 사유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세 가지 요건이 있으면 되는데, 자기 성명, 상호 등의 인격을 표시하는 상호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상거래 관행에 따라서 상표를 사용하면서, 세 번째, 부정한 경쟁 목적 없이, 그러니까 난 정말 좋은 의도로 내 인격권을 표시하기 위해서 상표권을 계속 사용한 거예요. 아무런 그런 비티에스의 뭐 이런 명성에 편승하려는 생각 없이 그냥 온전하게 사용한 거라면 타인이 그 출원을 한 거와 상관없이 이제 제가 먼저 사용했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다.
이제 오늘은 그래도 마지막으로 네, 최 변호사님께서 네, 그런 실제 네, 상표가 문제가 됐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을
선생님이 정리를 그러면은 저희 항상 늘 이야기하는 거. 네.
아, 내가 어떤 상표를 만약에 쓰고 있는데 어, 그 다른 사람이 뭔가 상표 출원을 했다든가 이럴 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단계별로 여러분들 대응하시는, 하셔야 되는 거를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끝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네.
그래서 그 지금 출원을, 출원을 상대를 했는데 출원 공고는 아직 안 한, 출원 공고라는 거는 자, 누군가가 출원했습니다라고 특허청에서 이렇게 공고를 해주는 건데,
그쵸.
예, 예.
출원 공고 전 단계에는 이제 정보 제공 제도라 그래서 아, 이거 내 상표니까 등록 막아주세요 하는 거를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보 제공 제도를 좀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구체적인 거는 특허청 홈페이지를 가시면 이제 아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예, 예.
출원이 됐다라고 만약에 공고가 되면 그로부터는 이제 이 개월 동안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마찬가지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거 등록하면 안 됩니다라고 이의 신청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표가 그 이후에 이제 등록이 근데 돼버렸다면, 내가 이의 신청도 놓쳐가지고 등록이 돼버렸다라고 하면 우리의 어떤 저명한 어떤 사, 그 상표를 부정한 목적으로 뭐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저 부분은 무효로 해달라, 등록을 무효로 해달라라는 등록 무효 심판 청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세 가지 단계가 있을 수 있다.
어.
어, 그리고 그러한 조력은 어디서 받아야 된다? 법무법인 창천에서 받아야 된다.
창천이죠, 창천. 그 권상욱 변호사님이 특별히 이거 멘트를 요청한 게 있는데,
네.
팽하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팽하.
팽하, 팽하로 오늘.
근데 팽하가 진짜 원래 오프닝 할 때 팽하잖아요.
예, 근데 뭐, 뭐 상관없죠 뭐.
음, 팽, 팽 반은 없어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전 참고로 전 펭수를 안 봐서.
팽바방님.
<laughs> 네.
팽빠로 하시죠.
그래요, 팽빠로 하시죠, 팽빠. 이게 손은 이렇게 하면 되나요?
팽빠. 네네.
팽빠.
자, 여러분.
하나, 여러분.
네. 팽빠.
팽빠.
<laughs> 네.
<laughs>